세 번째 날이에요. 우리는 지금 매끌렁 위험한 기찻길을 가고 있어요. 호텔에서부터 한 시간 정도 차 타고 가야 하는 거리예요. 매끌렁 시장에 왔어요. 위험한 기찻길. 기차가 원래는 아직 한 시간 남았는데 여기가 기찻길이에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와, 여기도 많이 팔겠다. 그 비누랑 이런 거. 삼천이백 원. 삼천이백 원. 응. 근데 여기는 이만, 세 개에 사천 원이네. 엄청 싸네, 여기가. 그치? 얘도 사천 원. 우리 그거 비싸게 샀지?
오천.
어. 어. 확실히 매끌렁 시장이 엄청 싸네. 기념 티셔츠 하나씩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기념 티셔츠 하나씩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코끼리 엄청 많아. 아, 소스다, 엄마. 똠양꿍 소스 뭐 이런 거. 약간 우리나라 따지면 홍어 같아. 소주잔. 너무, 너무 코끼리 너 소주잔. 아, 자리 잘 잡았다. 여기 빨간 선 안에까지 들어가야 돼. 기차가 들어오려면 한 삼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는 화장실 가고 싶으면은 오 바트를 내고 화장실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살 것이 없어. 귀여워. 어, 기차 들어올 시간 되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렸어, 갑자기. 우리 아저씨! 예! 안녕하세요! Thank you! 우리 아, 기사 아저씨가 명당으로 알려주려고 오셨나봐요. 뭐? 와,
어, 센스.
기사 아저씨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친절하시고 자상하시고.
여기 빨간 선 안으로 들어와 있어야지 기차가 이제 이쪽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으로 쭉 들어오겠지 이제.
밀려 들어가면 안 돼.
어. 기차 들어오는 방송.
いたします。電車発着の際は大変危険ですので、赤い線の内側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素敵な旅へ気をつけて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お問い合わせはお電話でいちいちごばん観光警察まで。请注意，火车马上到站，为了您和大家的安全，请站在红线后等待。旅游警察希望您有个安全愉快的假期。如有问题，请拨打幺幺五五。
예! 나이스!
너무 좋은 자리예요.
우리 완전 잘 서 있었어. 와, 사람들 봐봐. 와, 나가자. 와우, 천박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어, 카! 좀 재밌다, 여기. 차가 하루에 여섯 번인가 여덟 번만 들어온대. 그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와야 돼, 여기는. 자, 이제 수상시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담넌사두억 수상시장. 담넌사두억 수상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 개인적으로 티켓을 사도, 사서 해도 되고, 어. 동영상이에요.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가자!
즐거운 하루예요.
<laughs> 이제는 너무 다 똑같은 옷하고 너무 다 똑같은 모자들밖에 없어. 그지? 다 똑같이 생겨서.
그래서 골라야 되나?
아. 엄마, 여기 수상시장 모습이다, 이게.
티셔츠
그려져 있는 게 수상시장 모습을 이렇게 그려져 기념 티셔츠.
어.
우와, 엄청 많아. 요, 여기서 저 안에 파는 데들이 엄청 이렇게 쭉 나열돼 있대, 수상시장으로.
응. 어.
그래서 요거 이렇게 타고 보는 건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어.
근데 이걸 완전 기름 먹으면서 가야 돼. 매연 먹으면서.
엉켜서 막 엉켜서 엉켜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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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연 냄새가 너무 심해고 난 이건 못할 것 같아. 오케이. 뱀 봐봐. Oh my god. 어, 너무 너무 재밌다. 야자수 나무가 많으니까 진짜 그 태국에 온 느낌이 나요. 너무 방콕 도심 속에만 있었나 봐. 이런 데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 가는 길에 마트를 잠시 또 들러서 어제 <laughs> 쇼핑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못 산 물건이 또 생각나가지고 가는 길에 한 번 더 들렀다가 이제 또 시내로 들어갈 거예요. 바이바이. 방콕 여행 중에 세 번째 빅시마트예요. 오늘은 조금만 살 거여서 금방 사고 나가겠습니다. 자, Thank you. 쏨분씨푸드 도착. 그 살커리 이거랑 똠양꿍 스몰 그리고 찜밥으로 시켰습니다. 근데?
매워?
아니 아니. 나 먹어. <laughs> 아, 조금 힘든 맛이야.
짬뽕이야?
푸팟퐁 커리랑 <laughs> 똠양꿍.
우와.
아, 너무 웃긴다. 맛이 어때요?
맛이요? 아니에요.
못 먹겠어요. 밥 먹고 기사 아저씨가 주신 바나나 먹습니다. 이걸로 똠양꿍을 좀 내려봐야 되겠어요. 너무 충격적인 맛이었어요. 짠! 킹파워 마하나콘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전망대 가서 놀다가 올 거예요. 딱 시간이 좋은 것 같아요. 낮 시간에 올라가서 해 지고 내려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야경 보고.
응. 야경도 구경하고 음료수도 한 잔 마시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우리 기사님은 한국 노래도 틀어주세요.
아,
물도 또 준다고. 너무 친절해요.
나도 뭔가 막 주고 싶어져요.
<laughs>
그러게.
Thank you. <laughs> 킹파워 마하나콘 도착. 사람들 뭘 이렇게 찍는 거지? 이거를 그냥 찍는 건가? Welcome. 티켓팅. 아, 줄이 엄청 길어. Hey. <laughs> 생각보다 waiting이 별로 안 길어서 좋습니다. 여기 이제 엘리베이터 타는 데가 <gasps> 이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요. 와, 어. 엘리베이터. 와, 엄청 빨리 올라가나 봐.
오, 고속이야.
어.
어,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구.
와, 너무 멋있는데?
아, 세는 것보다.
여기는 칠십사 층인데 이제 위로 올라갈 거예요. 루프탑. 아! 와. 어. 오케이. 오케이. 엄마 나 찍어줘봐 그러면. 이렇게 잘 들어?
어, 이거 틀은 거지?
여기 가지고 들어오면 안 된대.
틀은 거지?
어.
어, 나 여기요, 여기요. 여기, 여기.
와, 들어오면 안 된대.
어.
So, jetzt, jetzt fangen wir an. Nochmal. Bitte, bitte.
와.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아, thank you. 엄마.
Everybody there. 잠깐만. Thank you. 오늘 일정 끝. 와우. 고대. 없는 바보처럼 아파했던 만큼 한편 더 자란 가슴이 네가 힘들지만 내 맘에 기댈 수 있게 곁에 있어주겠니. 나의 어제, 나의 상처, 나의 눈물 이젠 안녕.